주요 정치 이슈를 다루는 매일 챙겨봐야 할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외신에 찍힌 미국 흑인 시위 한 장면입니다. 어느 상점에서 남의 물건을 훔쳐 나오는 표정들이 아주 즐거움에 가득 차 있습니다. 이들에게 한번 묻고 싶습니다. 조지 플로이드의 비참한 죽음을 애도한다는 게 고작 상점에서 약탈하는 건가요? 조지 플로이드도 자신의 죽음을 이런 약탈에 사용하는 데 동의할까요? 국내에서도 미국 흑인 시위를 지지하는 집회를 개최한다고 합니다. 지금 무분별한 폭력과 약탈 행위로 한인 피해액이 얼마인 줄 아십니까? 괜히 반미단체 선동질에 놀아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최서원 씨가 구치소에서 쓴 나는 누구인가라는 제목의 회고록을 통해 조국의 딸 입시 비리 의혹 등에 대해 국정장악이라고 표현하며 작심 비판했습니다. 연합뉴스에 따르면 최서원 씨는 회고록에서 지금 구치소 밖에서는 법무부 장관 후보 조국의 끝없는 거짓말, 딸과 관련한 불법적인 것들이 계속 나오고 있다며 그런데 아니다, 모른다로 일관하는 그들의 힘은 과연 어디서 나오는지 부럽기까지 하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이건 국정농단을 넘어 국정장악이라며 그 놀라움에 내가 정신이 번쩍 들었다. 나는 왜 그렇게 버티질 못하고 왜 딸이 그렇게 당하고 쇠고랑까지 차면서 덴마크 현재 한국대사관 직원의 협박 공갈에도 침묵하고 있었는지 가슴이 터질 것 같다고 썼습니다. 최서원 씨는 조국이는 기자들이 집 앞에 있어 딸이 무서워한다면서 눈물을 흘렸다. 그 부성애는 오로지 자기 딸에게만 해당하는 것일 뿐 다른 집 딸은 안중에도 없었다며 기가 막히게도 조국이 딸 걱정에 눈물 흘릴 때 우리 딸은 경찰을 동원한 세무서의 압수수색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최서원 씨는 회고록 말미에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가 기승을 부리고 있다며 애초에 중국으로부터 유입을 막았다면 이렇게 확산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문재인 좌파 정권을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검찰의 울산시장 수사와 조국 사건 등이 묻혀버렸다며 아예 검찰 조직을 모두 바이러스 전담반으로 만들어 그 사건들을 영원히 묻어버리려고 하는지 모르겠다고 주장했습니다. 사일오 부정선거 진실규명연대 민경욱, 석동현 공동대표와 사일오 부정선거 진상규명을 위한 변호사연대 박주현 대표는 유월 사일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조해주 상임위원, 나성하 부천시 선거관리위원회 사무국장과 성명불상자 선관위 관계자들을 공직선거법 위반 투표위조, 공직선거법 위반 투표 증감, 공전자 기록 위작 및 동행사, 허위 공문서 작성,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방해 혐의로 대검찰청에 고발했습니다.
민경욱 전 의원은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제이십일 대 총선 부천시을 선거구에서는 사월 십일에서 십일일 양일간 부천시청 삼 층 소통마당에서 치러진 신중동 관내 사전투표 만 팔천이백십 표 일 표당 사 점 칠 초, 관외 사전투표 육천백삼십사 표 토탈 이만 사천삼백삼십사 표 일 표당 삼 점 오사 초를 기록했다. 이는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투표수로서 결코 기록할 수 없는 사전투표 인원이다라며 고발 이유를 밝혔습니다. 주호영 원내대표가 더불어민주당의 단독 개원 방침에 만약에 오일 본회의를 강행한다면 권한 없이 본회의를 연 점에 대해서 묵과하지 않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묵과하지 않을 것인지에 대한 기자 질문에 주호영 원내대표는 언론이 막아야 한다고 했는데요. 참 갈수록 한심의 극치를 보여주는 발언입니다. 윤미향이를 국회에서 퇴출시키는 것도 국민이 나서줘야 하고 민주당 단독 개원은 언론이 막아줘야 하고 누군가 대신해주길 바라며 세비나 받아처먹고 있는 통합당은 그럼 뭐 하려고요? 그냥 이번 기회에 금배지 처단 백삼 명 모두 다 사퇴하길 바랍니다. 투쟁하지도 않을 거면서 왜 야당 국회의원 되려고 했나요? 북조선 김여정은 노동신문에 게재한 담화에서 대북 전단을 살포한 탈북자들을 인간추물 똥개 쓰레기라 부르며 그것들이 기어다니며 몹쓸 짓만 하니 이제는 그 주인 한국 정부에게 책임을 물어야 할 때라고 했습니다. 이어 나는 원래 못된 짓을 하는 놈보다 그것을 못 본 척하거나 부추기는 놈이 더 밉더라며 남조선 당국은 쓰레기들의 광대노름을 저지시킬 법이라도 만들어야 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김여정이는 그러면서 대북전단 날리는 저 쓰레기들을 남조선 당국이 처리하지 않으면 개성공단 철거, 남북공동연락사무소 폐쇄, 남북군사합의 폐기를 할 것이라며 강도 높은 비난을 가했습니다. 그러자 통일부는 약 네 시간 삼십 분 만에 예정에 없던 브리핑을 열어 가칭 대북전단 살포 금지 법률안을 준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여상기 통일부 대변인은 이날 오전 정례 브리핑에서 접경지역 국민의 생명과 재산의 위협을 초래하는 행위는 중단돼야 한다. 정부는 대북전단 살포가 접경지역의 긴장 요소로 이어진 사례에 주목해 여러 차례 전단 살포 중단에 대한 조치를 취해왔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실제로 살포된 전단의 대부분이 국내 지역에서 발견되고 접경지역의 환경오염, 폐기물 수거 부담 등 지역 주민들의 생활 여건을 악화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법률 정비 계획을 준비하고 있다며 가칭 대북 전단 살포 금지법을 추진 중임을 확인했습니다. 북한군 지피 총격에는 대응도 못하고 되레 우발적이라는 표현을 사용해가며 북한군 두 돈이나 처하고 자빠진 정권. 해당 소식에 온라인 누리꾼들은 윤미향 감싸주지 말라는 국민의 말은 귀등으로도 안 쳐듣더니 북한 말은 바로 회답하네? 이건 통일부가 아니라 적국 북한의 김여정 노동당 제일부 부장의 대변인 같네.
여기는 남한이란 말이다. 썩은 환경오염은 조국이나 윤미향 같은 비리 의혹 집단의 오염이 온 나라를 냄새나게 한단다라고 조소하며 돌직구를 날렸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더 골때리는 건 청와대도 김여정의 협박에 신속하게 반응하며 대북 비라는 백해무익한 행위라며 통일부 발표를 거들었습니다. 심지어 청와대 핵심 관계자는 대북 비라에 단호히 대응해 나갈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청와대가 갈수록 아주 웃겨 죽이는데요. 아니, 대북전단지라는 표현이 있는데 왜 굳이 비라라는 용어를 사용했을까요? 참고로 비라의 어원은 전단을 나타내는 영어의 비를 일본인들이 비라라고 표기한 것입니다. 김여정 협박에 바로 굴복해 법까지 만들겠다는 문재인 좌파 정권을 보면서 우리 국민들은 무슨 생각할까요? 아니, 대한민국 정부가 북한 시다바리입니까? 민주파리들이 왜 이렇게 공산주의 앞에서는 슬슬 기다시피 하는 거죠? 이래서 국내 민주파리들의 재평가가 절실히 필요하다고 주장하는 겁니다. 북한 꽃제비 출신 탈북자로 알려진 지성호 미래통합당 의원은 사일 탈북민을 쓰레기라고 비난한 북한 김여정이를 향해 함부로 말하지 말라며 강력히 경고하고 나섰습니다. 지성호 의원은 이날 국회의원회관에서 열린 북한 인권 관련 외신 기자 간담회에서 자기 국민도 먹여 살리지 못한 국가가 누구를 욕할 권리가 있겠느냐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지성호 의원은 문재인 좌파 정권 대북 정책에 대해 문재인 정부가 항상 북한 세습 정권에 맞춰서 그들의 입김에 따라 행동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지성호 의원은 그래서 북한 독재가 계속되고 정치범 수용소에 사람들을 가둬놓고 때려 죽이고 고문하는 게 정상적으로 치부된다며 북한 주민을 무시하고 북한 정권에만 초점을 맞춘 대북 정책에는 희망이 없다고 비판했습니다. 김근식 경남대 교수는 사일 김여정 북한 노동당 제일부 부장의 대북 비라 노염에 청와대는 물론 통일부, 국방부가 그 뜻을 받드느라 일사불란한 모습이라면서 도대체 대한민국 정부가 아니라 김여정의 지시를 따르는 북한 기관 같다고 정부의 대북전단 대응을 강력 비판했습니다. 북한 김여정이 탈북민의 대북전단 살포의 문제 제기와 통일부의 대북전단 살포 중단 촉구에도 불구하고 탈북민 단체들이 계속해서 대북전단을 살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탈북민 단체인 자유북한운동연합 박상학 대표는 사일 오전 통일부의 대북전단 살포 자제 촉구 성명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북한 입장을 대변하는 통일부라며 맹비난하고 나섰습니다. 박상학 대표는 최근 비무장지대에서 북한군이 우리 군을 향해 기관총을 쏠 때도 한마디 없던 통일부가 김여정이 한마디 했다고 접경지역 주민들 피해 운운하며 우리를 비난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덧붙여 북한은 지난달 이십삼일 노동당 제칠 기 제사 차 확대회의를 통해 새로운 전략핵 무력을 고도의 격동 상태에서 운용하겠다고 한다. 그러나 우리는 풍선에 전단 말고 수류탄을 넣었냐?
뭐가 위험하다는지 모르겠다고 비난했습니다. 박상학 대표는 이어 오는 이십오일을 전후해 육이오 전쟁 칠십 주년을 맞아 대북전단 백만 장을 다시 북한으로 살포하겠다. 이미 전단 인쇄도 마친 상태다라며 경찰이 저지할 것이 뻔하기 때문에 시간과 장소는 비공개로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다른 탈북단체인 탈북자 동지회 최주할 회장도 대북전단 살포를 중지하지 않겠다고 분명히 했습니다. 이 단체의 서재평 사무국장은 전단 살포를 방해할 법적인 근거가 없다. 우리 단체도 조만간 대북전단을 살포할 계획이라며 지금까지의 단체 관례에 따라 전단 살포 장소와 인원을 비공개할 계획이다. 살포 시기는 바람이 적당한 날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앞서 통일부 김연철이는 삼 일 경기 파주 남북산림협력센터 준공식에 참석해 휴전선이 남과 북을 가르지만 자연에는 경계가 없고 한반도의 산림은 남북 공동의 자산이라고 개코 같은 헛소리를 했습니다. 그냥 핵무기 포기조차 하지 않은 북한과의 협력을 보장하기 위해 이치에도 맞지 않는 말을 마구잡이로 쳐갖다 붙입니다. 이에 한 네티즌은 식목일 지정하고 북한처럼 황량한 민둥산뿐이던 대한민국 곳곳을 푸르게 가꾼 건 박정희 대통령의 업적이다. 거기에 숟가락 얹어서 북괴 새끼들 끌어들여? 니들은 진짜 후세의 역사책에서 최악의 정치 집단으로 길이길이 남게 될 거다라고 격분했습니다. 이런 대뇌 사고력을 지녔으니 북한과 통일하면 북한 핵무기도 우리 것이라는 아주 황당한 좌파 구호가 등장한 거겠지요. 조선일보는 칼럼을 통해 윤미향의 악행에 침묵하는 문재인을 겨냥해 돌직구를 날렸습니다. 칼럼은 문재인이는 이용수 할머니를 청와대 행사에 네 번이나 그것도 주빈으로 불러주고 친어머니처럼 살갑게 맞아줬다. 할머니 뜻에 어긋나는 일을 하지 않겠다거나 할머니의 상처를 아물게 하겠다는 대통령 다짐도 곧이곧대로 믿었을 것이다. 할머니는 위안부 문제의 주인은 윤미향 씨가 아니라 자신이라고 여겼을 것이다. 대통령이 피해자 중심 해결을 강조하면서 할머니들이 주체가 돼야 한다고 늘 말해오지 않았는가. 할머니는 대통령이 윤미향 씨 대신 자기 편을 들어줄 것이라고 철석같이 믿었을 것이다. 순진한 착각이었다. 문재인에게 위안부 운동은 반일 비즈니스다. 대한민국 정치에서 반일만큼 확실하게 남는 장사는 없다. 그 영업 파트너는 윤미향 씨가 대표를 맡아온 정대협, 정의연이다. 이용수 할머니는 잘 팔리는 대표 상품이었다. 씨이오도 대표 상품도 모두 중요하다. 그러나 그중 하나만 선택한다면 답은 정해져 있다.
문재인이 적폐청산을 해온 윤석열 검찰총장을 우리 총장님이라고 부르다가 조국 법무장관에게 손을 대자 곧장 개혁 대상으로 몰아간 것과 같은 이치다. 할머니는 문재인이 자신을 네 번이나 주빈으로 모셨다고 생각했을 것이다. 실은 위안부 할머니를 성심성의껏 모시는 대통령이라는 이미지 구현을 위해 네 번 조연 배우로 동원됐을 뿐이다라고 이제 그만해라, 마이 묻다 아이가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정곡을 마구잡이로 찔렀습니다. 항상 정기적으로 구독료 후원해주신 임하사님, 그리고 화팅님, 허경영님 정말 감사합니다. 나라의 티비는 보다 더 양질의 컨텐츠를 생산하기 위해 자발적 구독료를 후원 형식으로 받고 있으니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뉴스 영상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클릭해주세요.